준범아, 저거 돌아가니? 준범아, 저거 대고 있어? 저거 대고 있냐고? 청장할, 청장할 때는 저거 좀 해야 되는데.
하나 해보자, 하나 해보자. 지켜, 지켜, 지켜. 가지마, 가지마, 지켜. 준이야, 지켜, 지켜.
돌아, 돌아, 돌아.
승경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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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지켜, 지켜, 지켜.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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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오우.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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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침착하게. 아,
씨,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보고 찬 걸 왜 웃으세요, 내가.
왜 지나가니까 발이 나와? <laughs>
이거 썸네일 나왔네.
좋아 좋아 좋아.
What's your name? Justin? J J. J J? J. J.
오, 죽였다 죽였다. 승용이 승용이 아이고 씨. 아, 아깝다 아깝다. 아, 근데 한 템포 줄이면 안 돼. 아까 줬어야 돼. 승용이 아 완전 프리였는데.
살짝 쳐, 살짝.
어우, 좋았어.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다음 어떻게 움직일 거야? 그렇지, 간다 간다 간다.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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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더, 더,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와, 씨.
어? 좋았어, 좋았어. 침착해서, 침착해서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Nice 어시, nice goal, nice goal.
상민 nice.
Wow! 와! <laughs> 와, 씨.
매주 하나 만들어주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 막 씨발 공이 막 막으로 가, 막 이렇게 가, 막. 씨. 그렇지. 이게 이게 청년이지. 이게 청년이지. Nice shot, nice shot.
간다! 간다!
Wow. 야.
바로 됐어.
<laughs>
아니 이거 너무 못하는 거야.
야, 이거. 야, 이건 이거는 완전히 짜여진 각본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이렇게.
아, 역시.
각 각본대로 가야 된다니까 이렇게. 어? <laughs> Referee가 불었잖아. 모든 모든 잘못은 referee referee가 불었어. <laughs> 어? 재준이가 왜 수비야?
헤이, 간다.
Number seven이 수비인 거 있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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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줘. 헤이.
오. 와, 좋다! 좋다!
헤이, 제이.
와, 와, 케빈. 와, 공수가 너무 빨라.
Nice 정호. 상민 간다.
좋아, 좋아.
아, 우령이 nice cut.
어, 우령이 있었네?
승경이 끝까지, 승경 끝까지. Good, good, 지켜, 지켜. 거기 지켜. Y 지켜, Y 지켜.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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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Y 지켜, Y 지켜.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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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대훈아.
지켜 지켜 지켜. 없어 없어.
둘. 빨리 하자. 잡아줘야 돼, 잡아줘야 돼. 앞에서 잡아줘야 돼. 나이스. 승영 방금.
뒤에 뒤에 뒤에. 됐다. 사이드 열어. 사이드 열어 열어. 왼쪽.
어, good이다 good이다. 아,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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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그래.
와, 이씨. 야, 이거 막으면 손, 손가락 나가. 아까비 아까비.
나 금요일날 술만 안 먹어서 따라갔다.
간다 간다. 고! 골!
와, 아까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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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우. Nice nice. 이렇게 하면은 양발제비들이 그 은근히 많네. 어? 양발제비들이 은근히 많아. 그러면은 포지션을 어 여러 개로 쓸 수 있잖아 우리가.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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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용아! 아 씨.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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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이고 이 바보 멍충아. <laughs> 그러니까 아이.
아까 제, 제가 했잖아요.
야, 너 얼굴로 축구하지 말라 그랬지? 발로 하란 말이야 축구.
얼굴 잘생겼는데 발은 못생겼다.
<laughs>
준비해야 돼, 준비해야 돼.
몰고 가, 몰고 가, 몰고 가. 어우. 야, 야, 김코치, 네가 골일 보면 안 되지. 조, 게임 조율을 해줘야 되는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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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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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한 번 더. 그렇지. 다시, 다시. 대우, 대우, 대우.
아우, nice. Just do it. Nike. <laughs> 오호! 아이고, 진짜 마무리가 안 되냐. 마무리가 안 돼, 청팀. 아민 우리 저기 청년팀. 어이, 좋아. 좋아, 좋아. 그렇지. 지금이야. 야! 와우! 진짜 없네, 바람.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줘, 줘, 줘.
가자, 가자, 가자.
Wow! Wow! Nice 패스다. 씨. 익정아, 난 이 핑크 양말밖에 안 보여.
됐다.
아야야야. 옆으로, 옆으로.
Nice kick.
아무리 걷어내봐도 다시 돌아오는 공. 오, 나이스. 영광이 형 나이스다, 나이스. 이야.
야, 와니야 너.
아니, 야, 오른쪽에 완전히 비었는데 그 뭐 하는 거야? 오. 야, 어떻게 작년 수비가 더 견고하냐? 오케이, 익정! 익정!
사이드도 갔다. 혼자 해. 아이고. 아니지. 야, 씨. 침착하게.
아, 형, 우리 숫자가 지금 여덟 명인데 왜 안 내려와요?
야, 너 익정이 오늘 또 추노가 됐냐? 어, 어?
사람 많은데 왜 자꾸 내려오래? 잡았어, 잡았어.
동훈이 해결. 동훈이 해결.
그래, 어, 거, 거기 조심해야 돼. 발목 나가. 어, 맞아, 맞아. 근데 이거 씨발 인공 인공잔디인데도 물을 줘야 돼?
줘야죠.
나이스, 나이스. 아니, 아까 저기 의자 밑에 있네. 거 의자 밑에 있는 거 공. 챔피언, 챔피언. 아, 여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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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화이팅!
에헤이.
<laughs> 누구야? 학수야? Nice! 카드 떨어졌어요. 나 지금 골리 실책이지. Nice!
만들어 보자, 만들어봐. 만들자, 만들어.
왼쪽 빈다, 왼쪽. 들어가서 들어가서. 야야야, 천천히, 천천히. 동현, 천천히 보이네. 헤이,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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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아. Wow. Number forty-eight, nice. Wow, 좋다, 좋다. 여기 세 명 있다, 세 명. 우후. 그래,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완전히 떠 먹여주는구만. 완전히 떠 먹여주는구만. 응? Nice, nice, nice. Nice.
다리 꺼질러. 야, 너무나. 나 다리 지날 것 같아.
이거 삼십 분 차는 거잖아요, 그죠? 삼십 분 차는 건가? 팔 분 남았어요, 팔 분. 아이고! Wow! Wow!
Nice 케빈, nice 케빈.
야, 줄건 줘야지.
오케이, 수고했어, 수고했어. 일단 청년은 포기하자.
저 청년 주장이 누구야?
뒤에 여기 도화지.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걸 한 번도 못 썼네. 아, 이걸 한 번도 못 썼네. 아, 이걸.